이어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 년 회계연도 세입 세출 결산 기금 결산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에 대하여 일괄 상정합니다. 본건은 지난 유월 십일 제삼백일 회 하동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에서 집행기관 담당 국장님으로부터 제안 설명을 들었으므로 제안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문위원으로부터 본건에 대한 검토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왕광덕 전문위원님께서는 검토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왕광덕입니다. <clears throat> 의안번호 제이십일 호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 하동군수로부터 제출되어 금일 당위원회에 상정된 이천이십 회계연도 하동군 세입세출 결산 기금 포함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에 대하여 검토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와 주요 내용은 제삼백일 회 하동군의회 제일 차 정례 제일 차 본회의에서 집행기관의 담당 국장으로부터 제안 설명을 상세히 들었으므로 검토 의견만 보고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이천이십 회계연도에 발생한 세입, 세출 결산, 기금 포함 및 예비비 지출에 대하여 회계 분야의 전문인으로 선임된 결산검사위원 네 분의 심도 있는 심사 결과로 결산검사 의견서와 함께 지방자치법 제백삼십사 조 제일 항, 같은 법 제백이십구 조 제이 항, 지방자치단체 기금관리기본법 제팔 조 제이 항의 규정에 의거 의회의 승인을 얻고자 제출된 것입니다. 먼저 총괄 부분입니다. 이천이십 회계연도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의 세입결산액은 칠천육백육십육억 일천구백만 원이며 세출결산액은 세입결산의 칠십구 점 구 퍼센트인 육천백십이억 팔천일백만 원으로 결산상 잉여금은 천오백오십삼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이중 맹시월비 육백사십일억 천사백만 원, 사고월비 삼백구십팔억 칠천구백만 원, 계속비월비 오십삼억 천사백만 원, 보조금 반납금 육십사억 오천오백만 원을, 아, 육십사억 오백만 원을 공제한 순세계 잉여금은 삼백구십육억 이천사백만 원으로 검토됩니다.
다음 일반회계 세입 부분입니다. 이천이십 회계연도 세입결산 실제 수납액은 전년 대비 육백칠십구억 사천사백만 원 늘어난 육천오백삼십오억 이천육백만 원으로 이는 현재 예산 현액 육천오백십오억 이천만 원의 백 점 삼 퍼센트이며 그중 전년 대비 세외 수입 십일억 천육백만 원, 지방교부세 삼백사십억 육백만 원이 감소한 반면 지방수입은 칠십오억 천삼백만 원, 조정교부금 등 사십일억 팔천사백만 원, 보조금 수령액 육백사십구억 이천삼백만 원, 보존수입 등 및 내부거래 이백육십사억 사천육백만 원 등이 증가하였기 때문입니다. 불납 결손액 및 미수납액은 삼십이억 천팔백만 원으로 이는 주로 지방세, 세수입의 미수납에 따른 것이며 징수결정액 대 수납액의 비율은 구십구 점 오 퍼센트로 전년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높아졌습니다. 납부 의무자의 무재산, 평가액 부족, 개인공매시 배분금액 부족, 채분 처분 중지 등으로 인한 결손 처분액은 육억 구천이백만 원으로 사유별로 분석해보면 무재산이 오억 육천육백만 원으로 결손 처분액의 팔십일 점 칠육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하였고 나머지는 십사 점 팔육 퍼센트인 평가액 부족 일억 이백만 원 등으로 검토됩니다. 따라서 무재산 등에 대하여 체납자의 숨어있는 채권 확보를 통한 고질 체납세를 징수하고 분납 등 체납자 능력별 납세 의도로 세금 징수 거부감을 해소하고 은닉재산 조사에 대하여는 적극적인 자료관리가 요구된다 하겠습니다. 또 미수납 이월액 이십오억 이천육백만 원을 사유별로 분석해보면 자금 압박, 납세 태만, 무재산 등으로 이월하여 관리 징수하고 있으나 전체 미수납 이월액의 칠십육 점 일 퍼센트가 자금 압박이 차지하고 있으므로 해당 부서에서는 체납액 징수에 더욱 박차를 가해야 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또한 보유재산에 과세하는 재산세, 자동차세의 체납 경우 재산조회와 압류 등 적극적인 체납 처분으로 채권을 조기에 확보하고 징수 독립안을 상시 가동하여 자동차 번호판 명치 및 현지 방문 징수 등 세입정계 방안의 체계적인 대책 마련과 적극적인 행정조치를 통해서 고의성 체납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한 관리가 필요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다음 일반회계 세출 부분입니다.
예산원액 육천오백십오억 이천만 원 중 팔십 점 삼삼 퍼센트인 오천이백삼십사억 천육백만 원은 지출, 십오 점 구칠 퍼센트인 천사십억 오천삼백만 원은 이월되고 삼 점 칠 퍼센트인 이백사십억 오천만 원이 집행잔액으로 발생하였으며 그중 집행잔액은 전년 대비 십칠억 육천육백만 원이 감소했지만 발생의 원인은 지출잔액, 보조금 정산잔액, 예산절감, 보조금 반납금이겠으나 그중 지출잔액이 사십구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실정이므로 농림해양수산 및 사회복지 부분, 일반 공공행정 및 환경 분야 등에 보다 세심하고 계획적인 예산 편성과 사전 충분한 현장 점검과 검토를 통한 계획 수립으로 예산 지출이, 예산 지출 잔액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다각적인 노력 전개가 필요하다고 사료됩니다. 이월액은 전년도 대비 삼백십칠억 이천일백만 원이 증가했으며 그 발생 사유를 보면 계속 비율이 오 점 일일 퍼센트인 오십삼억 천사백만 원, 명시율이 육십 점 삼삼 퍼센트인 육백이십칠억 칠천육백만 원, 사고율이 삼십사 점 오육 퍼센트인 삼백오십구억 육천이백만 원으로 칠월 이십팔일에서 팔월 십일일 호우피해 복구 사업의 공기 부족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나 행정 절차 이행 지연, 보상 협의 지연, 추경예산 편성에 따른 절대 공기 부족 등은 매년 되풀이되는 현상이므로 장기간의 공기를 요하는 사업 등은 사전에 치밀한 사업계획을 수립하고 예산의 순-, 집행 순기를 회계연도에 맞춰 이월 사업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집행기관의 노력이 요구된다 하겠습니다. 또한 완성에 수년이 소요되는 사업에 대해 총 투자액과 매년 연간 투자 예정액 연부액을 미리 지방의회 의결을 얻어 지출하는 제도인 계속비 사업은 우리 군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도 당초 예산을 편성하여 현재 일 차 연도 사업으로 시행하고 있음에도 전년도인 이천이십 회계연도 결산서에, 결산서에 계속비 이월비가 계상된 것은 전후 상관관계가 맞지 않다고 보아집니다. 물론 소관부서에서는 신규 사업이 아니라 계속해오던 연계사업이고 시스템의 연동이라고는 하지만 이천이십 회계연도엔 존재하지도 않는 계속비 사업이 이월되어 결산서상에 표기된 것은 분명 개선되어져야 할 사항이므로 이 부분에 있어 소관부서에서의 설명과 더불어 대책이 강구되어야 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다음 특별회계 부분입니다.
상수도 사업 특별회계 등 열 개의 특별회계로 세입결산의 실수납액 천백삼십억 구천삼백만 원은 예산금액 천백사십이억 육천이백만 원의 구십구 퍼센트로 징수결정액 천백삼십일억 일천만 원에 비해 천칠백만 원 미수납되었으며 징수결정액 대 실수납액의 비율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전년과 동일합니다. 미수납액 이월액이 매년 소폭으로 감소한 사유는 담당 부서의 강력한 징수대책과 현장 방문 독려와 징수, 자동이체 신청 독려, 예금 압류, 공매처분 등의 행정적 조치의 결과라 사료됩니다. 다음 세출 예산은 예산액 천팔십칠억 팔천오백만 원과 전년도 이월액 오십사억 칠천육백만 원을 합한 예산 금액은 천백사십이억 육천이백만 원이며 예산 금액 대비 칠십육 점 구 퍼센트인 팔백칠십팔억 육천오백만 원은 지출되고 오 점 공일 퍼센트인 이월액은 오십칠억 이천팔백만 원으로서 이는 준공기한 미도래, 승인기한 과다소요, 추경예산 편성에 따른 절대공기 부족 등으로 면시이월 십팔억 천일백만 원, 사고이월 삼십구억 천칠백만 원으로 전년도 대비 이억 오천이백만 원이 증가되었습니다. 집행잔액은 예산금액의 십팔 점 공구 퍼센트인 이백육억 육천팔백만 원으로 대송산단 매입비 지급 등으로 전년 대비 삼백칠십사억 오천만 원이 감소하였습니다. 다음 기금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현재 설치 관리하고 있는 기금은 재난관리기금, 식품진흥기금, 옥외광고 정비기금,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지역 지원기금, 하동군 체육기금으로 다섯 개의 기금을 운영하고 있으며 전년도 말 이월액은 이십칠억 오천일백만 원이며 이천이십 년도 조성액은 삼십일억 오천이백만 원, 사용액은 이십구억 삼천구백만 원이고 연도 말 기금 총액은 이십구억 육천사백만 원으로 이억 일천삼백만 원 증가한 것입니다. 현재 우리 군의 기금은 최근 오 년간 평균 이십구 퍼센트 감소 추세이나 이는 이천십칠 년 투자유치진흥기금 통폐합 및 이천십육 년 자활기금의 폐지에 따른 것으로 검토됩니다. 당해년도 지출에는 재난관리기금 십일억 칠천일백만 원은 폭염 대응비, 재난예경보, 코로나십구 방역 등에 사용되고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지역 지원기금 십칠억 오천사백만 원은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지역 지원기금으로 교부, 제이 생활 폐기물 처리장 조성사업 주민홍보사업으로, 그리고 식품진흥기금 구백만 원은 음식문화 개선사업 홍보물품 구입 등으로 원활한 기금 운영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검토됩니다. 아래 이천이십 회계연도 기금 운영 현황은 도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예산의 이용, 전용 및 이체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예산 이용 및 이체 사항은 없습니다. 예산 전용은 네 건에 일억 이천이백만 원으로 지능형 토지정보 플랫폼 구축사업, 치매안심센터 이용 어르신 코로나십구 방역 대책 추진, 농산물 가공지원센터 운영 등의 사업 변경에 따른 예산 과목 해소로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예비비 부분입니다. 이천이십 회계연도 일반회계, 기타 특별회계의 예비비 예산액은 사십칠억 원으로서 코로나십구 자가격리자 지원 사업에 열여덟 건에 삼십일억 사천구백만 원을 지출 결정하여 삼십일억 삼천일백만 원을 지출하고 일천팔백만 원의 집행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예비비 지출 현황도 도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채권입니다. 우리 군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채권액은 보증금 채권, 융자금 채권으로 일반회계는 전년도에 비해 삼천오백만 원이 감소하, 감소한 십구억 사천사백만 원이며 특별회계는 주민소득지원자금, 발전소 주변 지역에 십억 일백만 원으로 이천이십 년도 말 채권 현재액은 이십구억 사천육백만 원입니다. 이는 전년도 말 현재 이십구억 이천육백만 원에서 오억 일천구백만 원이 발생하고 사억 구천구백만 원이 상환 소멸된 금액입니다. 다음 채무입니다. 우리 군이 현재 갚아야 할 채무액은 전년도 말 현재 백억 원에서 변동 없이 당해 연도 말 현재 백억 원이, 백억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 공유재산 관리입니다. 우리 군 공유재산 현재액은 전년 대비 삼백구십육억 육천삼백만 원이 증가하여 십오만 구천이백육십육 건에 칠천이백칠십오억 일천삼백만 원으로 이중 행정재산은 구십팔억 삼, 아, 구십팔 점 삼사 퍼센트, 일반재산은 일 점 육육 퍼센트이며 주요 증가 내역은 하동알프스 영화관, 강평 노병의 꿈 신축과 공공청사 잔여부지 매입 등이며 주요 감소 내용은 토지 합병, 공부정리, 금오산 케이블카 상부 정류장 부지 및 지장물 매각 등이 되겠습니다.
공유재산의 적극적인 활용과 소규모 보존 부적합 재산의 매각 등으로 자주재원 확충은 물론 체계적인 재산 운용으로 세수입 및 자산가치 증대가 요구되고 계속해서 증가되는 공공시설물의 관리를 위한 예산이 매년 증가되고 있으므로 이에 대한 구체적인 활용 계획과 수익성 창출 방안 등을 검토하여 최적의 관리 방안이 요구된다 하겠습니다. 다음은 물품 관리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말 현재 정수물품은 오십구 종 육백삼십이 건에 육십팔억 칠천오백만 원이며 그중 쓰레기 수거용 트럭, 살수차, 화물차, 드론, 노트북 컴퓨터 등 백삼십삼 건에 칠억 구천사백만 원이 취득으로 증가되었고 일반 승합차, 덤프트럭, 냉난방, 냉난방기 등 구십육 건에 사억 일천만 원이 노후화로 매각 처분 등으로 감소되었습니다. 물품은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에 따라 지방자치단체 물품 수급관리 계획을 수립해 총괄부서로부터 배정승인을 받아 구입 및 관리를 하겠으나 물품 역시 그 성질상 종류와 수량이 방대하고 관리에 소홀할 소지가 많으므로 보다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물품 관리 방안이 요구된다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살펴본 바 하동군의회에서 선임한 결산검사위원이 회계운용 전반에 대한 검사를 실시하여 의회에 보고된 결산보고서와 결산검사 의견서에 지적한 사항 외에는 특별한 문제점이 없는 것으로 사료되나 사업계획의 면밀한 검토 분석과 효율성 있는 계획 수립으로 과다, 과소로 인한 집행잔액 발생과 이의 사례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계획성 있는 예산관리가 요구된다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천이십이 개년도는 집중호우로 인해 섬진강 범람 등으로 특별재난지역이 선포되고 코로나십구로 인한 감염병 발생과 경기 침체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으나 내 국민의 지혜와 화합으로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한 한 해로 평가됩니다. 또한 기획재정부로부터 이천이십이 하동 세계차 엑스포 국제 승인을 얻어냈고 엑스포 조직위가 발족되면서 본격적인 엑스포 개최 준비를 발빠르게 추진, 추진하게 되고 하동 송림공원 내 하모니카, 하모니파크 개장, 옥종 편백자연휴양림 준공, 도시재생 뉴딜사업 우리 동네 살리기 일 호인 광평마을 너뱅이 꿈 등은 하동군청 공무원 모두가 열정을 다하여 노력한 결과에 결실이라 여겨지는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이천이십 회계연도 세입 세출 결산 기금 포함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에 대하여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님 어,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부분은 관련 국, 국장님에게 질의해 주시고 상세한 부분은 재정관리과장님을 비롯한 과소장님에게 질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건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합니다. 다음은 토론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에 대하여 토론하실 위원님 계시면 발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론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토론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종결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은 하동군의회에서 위촉한 내분 검사위원의 심도 있는 결산검사와 위원 여러분의 사전검토가 있었으므로 집행기관에서 제출한 이천이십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에 대해 승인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이천이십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 회계연도 기금 결산에 대해 승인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이천이십 회계연도 기금결산 승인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에 대해 승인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이천이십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삼백일 회 하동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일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